코로나19 바이러스 때문에 일상들이 정상적이지 못한 그런 상황을 우리 맞이하게 되었습니다. 일상생활이 어려워지면서 우리는 중요한 것과 덜 중요한 것을 구별하기 시작했습니다. 그리고 우리가 중요한 것들을 더 많이 하게 되었어요. 삶에 있어서 우선순위를 정하면서 살게 되었다는 것이죠. 우리는 일상을 잃어버렸지만 가치라는 것을 발견했다라는 것이죠. 우리 모두는 진짜 친구인 가족들을 다시 발견할 수 있었어요. 예전에는 친구를 만나러 막 돌아다녔어요. 밖에 있는 사업 때문에 또 일 때문에 막 돌아다녔는데 그것이 어려워지면서 하나님 우리들에게 이 만남이라는 것들을 잃어버리게 하면서 더 중요한 만남을 주셨는데 그것이 무엇이냐면 가족과의 만남을 다시 허락해 주셨다라는 것이죠. 그것이 우리에게 감사의 제목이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. 두 번째 나누기 원하는 것은요, 우리는 만남을 잃어버렸지만 하나님 우리들에게 가정을 발견하게 하셨다라는 것이에요. 어제 뉴스를 보니까요, 우리가 마스크를 쓴 지 300일 되었다 그러더라고요. 다 입을 가려놨어요. 말을 하기도 어렵고요. 예전보다 좀 더 크게 이야기해야 되고요. 몇 번씩 묻게 되는 것이 우리의 모습이에요. 우리는 말을 참 많이 잃으면서 지금 살아가고 있습니다. 예전에는 말이 중요했다면 지금은 우리의 마음이 중요한 그런 시대라는 것을 우리는 발견하게 돼요. 코로나 블루다, 코로나 레드다 이야기하면서 우리 마음이 너무너무 중요하고 마음을 잘 관리해야 되는 것을 깨닫게 되는 것이죠. 세 번째 우리 나누기 원하는 것은 우리는 말을 잃어버렸지만 마음을 발견했다라는 것이죠. 우리 교회 공동체는 함께 모여서 예배드리고 함께 모여서 소그룹하고 함께 모여서 양육하고 함께 모여서 교제했던 것들을 참 많이 잃었어요. 우리는 오프라인이라는 거, 대면의 관계들을 잃어버렸지만 그 가운데 우리가 발견한 것이 하나 있다면 그게 무엇일까요? 그건 온라인이라는 거예요. 비대면의 관계를 새롭게 발견해가게 되었다는 것이죠. 우리 아이들도 그렇잖아요. 학교로 갈 때도 있지만 안 갈 때는 집에서 온라인으로 수업하는 그런 것이 병행되는 것처럼 앞으로 시대는 우리 모두가 다 준비되어야 되는 그런 시대를 하나님 준비케 하셨다, 그런 생각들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. 네 번째 나누기 원하는 것은요, 우리는 오프라인을 잃었지만 온라인을 발견하게 되었습니다. 우리는 올 한 해 살아오면서 참 많은 것들을 잃어버렸습니다. 건강도, 재력도, 관계도 참 많은 것들을 잃어버렸습니다. 하박국 선지자도 그런 어려운 시대였지만 여호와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즐거워하겠다라고 고백합니다. 그는 절대적 감사를 하겠다고 고백하는 것이죠. 우리는 상황적인 감사들은 잃어버렸지만 절대적인 감사는 발견할 수 있다라는 것이죠. 세상의 것들로 올려놓은 그 조건적인 감사, 상황적인 감사가 아니라 여호와 하나님으로 인한 감사, 내 구원의 하나님으로 인한 감사로 인하여서 절대적인 감사가 우리 삶들 가운데 가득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.